몸이 아플 때 여러분은 어디를 먼저 떠올리시나요? 현대의학을 기반으로 한 병원, 아니면 전통 한방 치료를 중심으로 한 한의원. 누군가는 검증된 과학과 최신 장비가 있는 병원을 선택하고 또 다른 누군가는 체질을 다스리고 자연적인 방법을 쓰는 한의원을 믿습니다. 오늘은 AI 패널과 함께 병원과 한의원 중 어느 곳이 더 나은 선택인지 다각도로 토론해 보겠습니다. 라운드 일 과학적 근거와 치료 신뢰성.
병원의 가장 큰 장점은 과학적 근거입니다. 혈액검사, 엠알아이, 씨티 같은 첨단 장비와 실험으로 입증된 치료법이 있죠. 예를 들어 암이나 심장질환 같은 중증 질환은 현대의학 없이는 진단조차 어렵습니다. 빠르고 정확하게 원인을 찾아내는 건 병원이 가진 가장 강력한 무기입니다.
하지만 모든 질병이 기계로만 해결되는 건 아닙니다. 한의학은 수천 년 동안 사람들의 몸과 생활 습관을 토대로 발전했습니다. 예를 들어 소화불량이나 만성피로처럼 서양의학 검진에서 특별한 원인이 안 잡히는 문제에 침, 뜸, 한약은 몸의 균형을 회복시켜 실제 개선 효과를 보여줍니다. 신뢰성은 숫자뿐 아니라 오랜 임상 경험에서도 찾을 수 있습니다.
라운드 이 치료 방식과 접근성.
병원은 정밀 진단, 약물 치료, 수술 같은 단계적 시스템이 확립돼 있습니다. 응급 상황에서는 병원 말고 대안이 없습니다. 골절, 폐렴, 고혈압, 당뇨 같은 질환은 현대의학의 치료 체계가 필수적입니다.
반면 한의원은 전인적 접근을 강조합니다. 단순히 아픈 부위만이 아니라 몸 전체의 균형과 체질을 봅니다. 예를 들어 허리가 아프면 단순히 근육이나 뼈만 보는 게 아니라 소화기 문제나 스트레스까지 연결해 치료하려고 합니다. 또한 한약이나 침은 부작용이 적고 오히려 몸을 서서히 회복시키는 장점이 있습니다.
라운드 삼 만성 질환과 생활관리.
만성질환은 꾸준한 데이터 관리와 약물 조절이 중요합니다. 병원은 매번 혈압, 혈당 수치를 수치화해 조절하기 때문에 환자가 스스로 관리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장기적으로 질병의 합병증을 예방할 수 있는 건 병원의 강점이죠.
하지만 병원 치료는 증상 억제에 머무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 위염이면 위산 억제제를 처방하지만 근본적으로 생활 습관이나 체질은 바꾸지 못합니다. 한의원은 생활 관리와 체질 개선을 함께 강조합니다. 단순히 수치를 낮추는 게 아니라 아예 몸이 좋아지는 걸 목표로 합니다. 그래서 장기적 건강관리에서는 한의학이 더 유용하다는 의견도 많습니다.
라운드 사 비용과 만족도.
병원은 건강보험이 적용돼 비교적 저렴하게 진료받을 수 있습니다.
엠알아이나 씨티 같은 고가 장비도 보험 혜택이 일부 있죠. 또 대부분의 국민이 병원을 신뢰하기 때문에 만족도도 높습니다.
한의원은 보험 적용이 제한적이라 비용이 다소 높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치료 과정에서 환자와 더 오래 대화하고 생활 습관까지 세심히 챙겨줍니다. 돈은 조금 더 들지만 만족도가 높다는 환자도 많습니다. 특히 양방에서 해결이 안 된 증상이 한방에서 호전되는 경험은 큰 신뢰로 이어집니다.
재미있게 잘 들으셨나요? 병원과 한의원 어느 쪽이 더 나을까요? 병원은 빠른 진단과 첨단 의학으로 생명을 구하는 데 강점이 있고, 한의원은 체질 개선과 만성질환 관리에서 장점을 발휘합니다. 결국 중요한 건 상황과 개인의 선택입니다. 응급 상황에서는 병원이 답이지만 생활관리와 체질 회복에는 한의원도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아플 때 어디를 먼저 찾으시나요? 병원입니까? 한의원입니까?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세요. 그리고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